타라타라 아굥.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굥이의 일상과 일상복을 털어털어 털어드리겠습니다. 아굥이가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이 있어요. 나만 알고 싶은 쇼핑몰. 거기에서 자주 쇼핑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제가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협찬해달라고 제가 연락을 드렸더니 이렇게 4번이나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요거 입고 내일 출근하죠. 너무 행복해요. 아주 고이 입고 또 다시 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한 벌 입어서 요거 한 벌 입고 출근하죠. 내일 아침에 만나요. 자, 오늘은 오늘의 나의 패션 출근 복장. 안녕 얘들아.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누구야?
너
얼룩말이에요?
얼른.
복고댕인가 보다 오늘도.
아, 복고다니는 협찬이에요. 만지지 마세요.
아 진짜 여성 예쁘다.
진짜 예쁘지? 만지지 마세요. 협찬이에요.
안 가고 싶어요.
아, 만지지 마세요. 협찬이라고요.
이쪽 일해야 돼서.
깨끗이 입어야 된다고요.
거기 거?
네, 맞아요. 제가 좋아하는 거기 이거.
그러니까 그것도 협찬은 아니지.
이거 협찬이에요.
이게 이야? 괜찮은데?
예쁘죠?
괜찮아. 어.
4번이나 받았어요.
진짜?
근데 다시 돌려드려야 돼.
아, 그러긴 하지.
아, 만지지 마세요. 협찬이니까.
<laughs>
자, 이스라엘.
아이들과 인사도 나누고
샬롬. 살라모. 가위바위보.
게임도 하고
남은 거다. Oh no.
같은 그림 찾는 거, 그리고 유아가 만든 카드게임, 안전교육하고 있어요. 실종 유괴 안전교육. 할아버지 역할 되어봤다가 예쁜 누나가 되어봤다가
나쁜 사람 아니야. 나는
휴게 시간이 되어서 근처 카페 가가지고 이야기 좀 나누고 가을바람을 쐈더니 시간이 훅 갔어요. 새 벽돌 블럭을 만들고 있어요. 다음날 나의 복장이에요. 출근 복장. 예쁘죠? 출근. 아침에 커피 사러 고고.
안녕하세요.
어머, 우와, 오늘은 어제 우리 엄마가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
<laughs> 아니, 만지지 마세요. 협찬이에요. 너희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재밌으니까요.
어?
만들기가 재밌으니까 그렇죠.
왜 하는 거야?
재밌어서요.
이거는 이제 다. 있어? 끝이야? 없어? 이제 끝이야 이게?
요거는 재활용. 새 종이볼러.
울릉도와 독도를 지킨 안영보.
중국에서 발생한 미세먼지, 미세한 모래먼지가 날아와 가라앉은 현상을 말하는데 주로 봄철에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딩동댕. 산의 흙이나 돌이 갑자기 무너져 내려.
정답!
손 정답이라고 외쳐주세요.
정답! 정답!
네, 딩동댕. 땅과 물을 오염시켜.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농약!
Wow, good job.
사람의 이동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휴게 시간이 되어 밖에 나왔더니 어머나 정말 아름다워요.
아, 좋다. 너무 좋아. 휴게 시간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차 한잔 마시는 게 얼마나 꿀 같고 에너지 충전이 되는 시간이란지. 뭐라고? 정말 좋아요. 에너지 충전되는 시간. 햇빛을 쬐는 거지. 이거 진짜? 만져봐요, 잠깐만. 만지지 마세요. 협찬이에요. 너무 이거 연출 아니에요? 만지지 마세요. 협찬이에요.
즐거운 주말이 되었어요. 토요일.
다녀올게.
어쩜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이 빛이 나요, 빛이 나.
저는 지금 집 보러 갑니다. 네, 모델하우스 집이요. 사전 예약을 해서 그거 구경하러 가요. 모델하우스 구경 재미지게 하고 올게요.
모델하우스 재미지게 구경했어요. 언제쯤 내 집이 마련될지.
집에 왔어요. 집에 와가지고 핫도그, 와플 요거 들고 왔습니다.
남편과 아들은요?
제 남편하고 아들이요? 놀이터에 있어요. 놀이터에서 놀고 있답니다. 그럼 저는 맛있게 먹어보죠.
잠깐만. 이거 옷 아시죠? 이 옷. 협찬이기 때문에 요거 벗고 다시 올게요. 주님, 감사하는 마음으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건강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드리며 맛있게 잘 먹겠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랜만에 먹어봐요. 예배를 가야 되기 때문에 초간단 아침 냠냠이. 아침에는 모닝커피. 이제 교회 가야 해요. 너무 예쁘죠? 아주 깔끔하고 예뻐요. 예배 드리러 갑니다. 안녕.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만왕의 왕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까꿍.
제가 협찬해달라고 한 거예요. 자신감만 있으면 뭐든지 다 입을 수 있어요. 자신감만 있으면 어떤 사람이든 다 입을 수 있어요. 만지지 마세요. 협찬이에요. 다시 돌려드려야 돼요.
뭐야, 만지라는 거야.
이렇게 아굥이의 일상 그리고 일상복 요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땠어요? 정말 예뻤죠? 여러분, 이번 주도 파이팅 힘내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라도 되는 것처럼.
사장님 감사해요. 또 협찬해주세요. 자주자주 해주실 거죠?
아니요.
자주자주 해주세요.
싫어요.
꼭 해주세요.
싫어요. 빨리 가.
덕분에 행복했어요. 잘 가. 다음에 또 만나자.
이거 안
보고 싶을 거야. 또 협찬. 어디 갔니? 여기 갔구나 벌써. 벌써 저쪽으로 갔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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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